자, 여러 가지 부등식 두 번째 개념 설명 시간입니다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? 우리가 여러 가지 부등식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. 타이틀은 여러 가지 부등식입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개념 설명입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이제 절대값 기호가 들어가 있는 절대값, 절대값 기호가 있는, 기호 있는 부등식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절대값 기호가 있는 부등식. 자, 이거는 여러분들 알겠지만 절대값은요, 하여튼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함수든 모두 다 다, 그죠? 풀이법이 같습니다. 자, 우리 한번 우리 예전에 배웠었습니다. 절대값 기호가 들어간 거예요. 자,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일단 이런 생각이, 이런 생각이 나야 됩니다. 아, 절대값 기호가 절대값 기호가 어떻게 됐다? 이렇게 한 번 들어가 있다. 그럼 두 가지로 나눠야 된다는 소리입니다. 그리고 절대값이 이렇게 두 번 들어가 있다. 그러면 세 가지로 나뉘더라. 자, 이걸 먼저 머릿속에 어, 담아둬야 됩니다. 자, 무슨 소리예요? 자, 그럼 절대값이 한 번 들어가면 두 가지를 나눠야 되는데, 자, 어떻게 두 가지를 나누냐 봅시다. 그럼 여기 안에 값이요. 여기 안에 값이 영 이상일 때와, 그죠? 또 여기 안에 값이 영 미만일 때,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눈 겁니다. 아, 엄밀히 얘기하면요, x 플러스 영보다 클 때, x 플러스 일이 영일 때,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클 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. 우리가 영인 경우는요, 이렇게 양수 쪽에 갖다 붙이는 버릇이 있습니다. 영은 우리 아들입니다 라고 해서 양수 쪽으로요. 자, 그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푼다라는 걸 먼저 머리에 숙지를 해야 됩니다. 자, 따라서 풀어봤더니요, 이때는 x가 마이너스 일 이상이니까 자, 영을 포함한 약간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. 아하. 그래서 요 범위를 풀면 되는 거죠. 그래서 풀어봤더니요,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습니다. 근데 이것도 되고 조심해야 될 건 이것도 만족시키면서 이것도 만족시켜야 되니까, 아하하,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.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. 아하. 자, 이건 말이 됩니까? 마이너스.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는데 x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, 이건 없습니다. 모순입니다. 모순, 모순, 모순. 그러니까 이때의 답은요, 없는 겁니다. 해당 사항이. 헷갈리지 않도록 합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갑니다. 자, 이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입니다. 그럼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는 건 x 플러스 일 음수 아닙니까? 그럼 어떻게 나온다? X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살아나서 나온다.
아, 살아나서 나온다는 얘기죠. 그래서 그게 바로 이 엑스 플러스 오가 되었고요. 그죠? 자, 요거를 정리하면, 간단하게 정리하면 삼 엑스가 됐고 마이너스 육이 돼서 x는 삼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 이하입니다. 자, 그럼 중요한 거 다시 한번 갑니다. 얘하고요. 얘하고 둘 다 다 만족시키는 범위입니다. x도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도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되니까 하하하 얘의 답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가 되는 거죠. 아, 그렇군요, 선생님. 자, 이제 두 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는요. 자, 일단 절대값 기호가 자, 두 번 등장했지 않습니까? 그럼 절대값 기호가 두 번 등장하면 세 가지를 나눠서 푼다는 얘기입니다. 자, 풀어보겠습니다. 이 세 가지를 나눌 때 어떻게 나누냐면요. 이렇게 나누는 세 가지 나누는 방법부터 배웁니다. 자, 여기 x가 영이 되는 값, 여기 x 마이너스가 영이 되는 값 적고요. 이렇게 톱니를 그립니다. 아하, 톱니를 그린다, 이렇게. 자, 이렇게 톱니를 그리면 이게 뭐냐면요. 잘 봅니다. 톱니를 그리면요. 세 가지를 어떻게 나눈다는 소리냐면, 요때, 요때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 경우로 나눈다는 소리입니다. 근데 첫 번째가 뜻하는 건요. 요거는 첫 번째가 뜻하는 거는 x가 영보다 작다, 미만, 요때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리고요, 두 번째 얘기하는, 두 번째 얘기하는 요 경우는요, 세웠으면 이상이 돼서 x는 영 이상 이 미만일 때. 아하. 또 세 번째는요, 세 번째는요, 세 번째는요. 자, 이렇게 세웠으니까 이상이 돼서 x는 이 이상일 때. 아, 이렇게 세 가지를, 세 가지로 나눠서 풀더라. 아하. 요걸 먼저 알 수 있어야 됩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. 절대값 기호가 두 개 등장할 때는요, 뭐가 된다? 세 가지 경우로 어, 나누어서 푼다. 절대값 기호가 한 번 등장하게 되면 두 가지로 나누어 풀고요. 그죠? 자, 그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x가 영보다 작을 때는요, 얘는요, x에다 마이너스가 생겨나서 나오고요. 자, 얘는요, x가 영보다니까 마이너스 생겨서 나오겠죠? x 마이너스 이가요. 그죠? 또 얘는요, 얘는 그대로 나오겠죠? 이렇게 되는 거죠. 이거 불대값, 절대값 안 붙었으니까. 이거, 이거 풀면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우변 넘어가면 삼 엑스가 될 것이고, 플러스 이걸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되는데 조심합니다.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해야 되니까 아, 최종적인 답은 요렇게 돼야겠죠. 아하하. 자, 두 번째 가겠습니다. 자, 이때는 x가 영 이상 양수니까 그대로 나옵니다. 그리고 이보다 작은 이게 음수로 나옵니다. 이게 마이너스가 이렇게 살아나서 나오게 됐죠. 음수니까요. 그래서 요거를 풀면 됩니다. 마이너스 x 없어지고요. x는 플러스 이가 돼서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가 되겠네요. 그러면 지금 요것도 만족시키고 요것도 만족시키는 답이 돼야 되니까 아하, 그냥 x는요. 그죠? 어, 영 이상 이 미만이 답이 돼야 되겠네요.
잘 따라오고 있습니까? 자, 다음. 자, x가 이 이상일 때 보겠습니다. x가 이 이상일 때는 얘가 그대로 나옵니다. 이 이상일 때는 영을 포함한 양수 그대로 나옵니다. 아하하. 그래서 이걸 풀면 됩니다. 그래서 x는 칠보다 작게 됩니다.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해야 되니까 최종 답은 x는 이 이상 칠 미만이 되겠죠. 그래서 우리의 답은 얘 또는 얘 또는 얘가 되니까 다 끝꼬리가 연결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최종 답은 마이너스 일 초과 칠 미만. 이것이 정답이라는 거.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어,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됩니다. 이게 바로 절대값 기호가 들어있는, 그죠? 어, 부등식 풀이법입니다. 자, 여기까지가 바로 여러가지 부등식 동영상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